도내 대부분 선거구가 경합지역으로 분류되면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야 지도부들이 잇따라 강원도를 방문해 표심 공략에 나섰습니다. 도내 최고 격전지로 꼽히는 강릉은 혼전 양상입니다. 야권 후보 단일화가 제자리 걸음을 하면서 후보들이 표심 잡기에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를 통해 각 선거구별 이슈를 알아보는 기획보도. 이번 시간에는 이번 총선에 새롭게 묶인 속초, 인제, 고성, 양양 선거구의 주요 이슈를 분석했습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철원과 춘천에서 잇따랐습니다. 특히 철원 지역은 일 번 확진자와 접촉한 사람들의 이 차 감염이 잇따르면서 확산 우려가 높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사 일오 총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도내 선거구의 대부분 지역이 경합지역으로 분류될 만큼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여야 지도부들이 잇따라 강원도를 방문해 강원도민들의 표심을 잡기 위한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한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수의 텃밭으로 불렸던 강원도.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선 도내 여덟 개 선거구 중 여섯 곳을 미래통합당의 전신인 새누리당이 차지해 보수의 압승이었습니다. 하지만 십구 대 대선과 이 년 전 지방선거를 치르면서 표심에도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강원도 대부분의 선거구에서 접전이 펼쳐지자 표심을 잡기 위한 중앙당 차원의 지원도 빨라졌습니다. 먼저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상임선대위원장은 지난 삼 일 춘천을 방문해 지역 후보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이낙연 위원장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대결 대신 일하는 후보를 뽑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또 위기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정부와 긴밀하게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집권 여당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의 불안과 불편에 대해서 아프도록 잘 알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와 긴밀히 협력하면서 코로나십구의 조속한 극복과 국민 여러분께서 겪고 계시는 고통의 완화를 위해서 진력하고.
이에 맞서 김종인 미래통합당 총괄선대위원장은 칠 일 춘천과 원주에서 후보 지원 합동 유세를 펼쳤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관광산업이 어려움을 겪고 경제적으로 가장 어려운 상황에 놓인 곳이 강원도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통합당이 과반을 차지하지 못하면 강원 경제는 더욱 심각해질 수밖에 없다며 강원 유권자들이 협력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금년도 예산 편성한 과정에서 통합당의 국회 과반의석을 확보해 주는 것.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서 사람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곳에서 관광, 호텔 이런 걸로다가 경제를 이끌어가는 이 강원도 경제가 제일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견제를 하고 조정을 해서 나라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강원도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적극 협력해 주시라는 믿음을 갖고.
정의당도 이번 주 중 중앙유세단이 강원도를 방문해 불평등 해소를 슬로건으로 부동표 잡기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선거구 변화와 코로나십구 사태 등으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사 일오 총선. 선거가 임박하면서 여야 정치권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재영입니다.
네, 주요 정당들이 이렇게 막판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도내 최고 격전지 중에 한 곳으로 꼽히는 강릉에서는 사활을 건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관심을 모았던 야권 후보 단일화도 여전히 난항인데 표심은 어디로 향할까요? 보도에 박건상 기자입니다.
역대 선거에서 변수로 작용했던 후보 간 단일화가 사 일오 총선에서는 사라졌습니다. 특히 보수 후보만 세 명이 출마한 강릉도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론조사를 통한 보수 진영 단일화 제안이 나왔고 일부 후보 간 물밑 접촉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진전은 없는 상황입니다. 더욱이 팔 일 투표용지 인쇄가 예정돼 있어 후보 단일화는 사실상 물 건너간 것 아니냐는 관측입니다. 결국 강릉 선거구는 민주당 김경수 후보와 통합당 홍윤식 후보, 무소속 최명희, 권성동 후보 간 사파전 양상입니다. 민주당 김경수 후보는 지역을 변화시킬 집권 여당 후보를 선택해달라며 부동층 공략에 힘을 집중했습니다.
무소속 국회의원, 야당 국회의원 안 됩니다. 집권 여당의 국회의원만이 강릉 발전, 우리 시민들과 함께 이뤄나갈 수 있습니다. 더 열심히 우리 시민들을 하늘같이 섬기는 그런 국회의원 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 홍윤식 후보는 중앙행정 경험을 앞세운 인물론을 내세우며 분산된 보수층 결집에 나섰습니다.
또 특히 예산, 정부 재원의 흐름 이런 것에 대해서 누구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들이 저를 뽑아주시면 어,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우리 강릉의 발전, 제이의 도약을 위해서.
무소속 최명희 후보는 성공적인 올림픽 개최를 이뤄낸 삼선 시장의 성과를 앞세워 강릉 발전 적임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강릉 구석구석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우리 강릉 발전을 어떤 방향으로 가야지 우리 강릉이 더 크게 발전할 수 있을 것이냐 하는 청사진은 제 머릿속에 이미 오래전에 그려져 있습니다.
무소속 권성동 후보는 삼선 중진의 관록과 의정 경험을 강조하며 보수층 표밭 다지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심판과 강릉 발전 두 마리 토끼를 확실하게 잡겠습니다. 보수 후보 중 일 등을 달리는 권성동에게 표를 몰아주어야만 민주당 후보의 당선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사표를 막아주십시오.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 밖에도 민중당 장지창 후보와 국가혁명 배당금당 전혁 후보도 선거전에 가세하며 도내 선거구 중 가장 많은 여섯 명의 후보가 열띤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누구 하나 크게 앞서는 후보 없이 초박빙의 승부를 펼치고 있는 강릉 선거구. 유권자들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
강릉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사 일오 총선에 출마한 특정 후보자를 위해 음식물을 제공한 혐의로 A씨 등 두 명을 검찰에 고발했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달 십팔 일 강릉의 한 식당에서 선거구민 열세 명에게 삼십팔만 원 상당의 음식을 제공한 혐의입니다. 이들은 모 정당 후보자와 알고 지내던 지인 관계로 후보자를 위해 모임을 개최한 것으로 선관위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기부행위 등에 대해 중대 선거 범죄에 대해 단속을 강화하고 적발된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응해 나갈 방침입니다.
제가 체육 관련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예전보다는 지금 좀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긴 한데, 조금 더 생활체육 동호인들이 더 많이 음, 체육을 참여할 수 있도록 더 많이 활성화가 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아직 이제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 아무래도 이제 결혼을 준비하거나 했을 때 가장 걱정이 되는 게 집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저뿐만 아니라 모든 젊은 분들이 그런 집이나 주택에 관련해서 걱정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그런 주택 관련 정책을 잘 해주실 수 있는 분이 뽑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약속은 해, 약속은 했는데 지키는 게 없어요. 별로 여기저기 벌레만 놓지 지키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음.
국민들 잘 살게 해주면 좋지 뭐 좋은 일만 있게 해주지.
어, 저는 뭐 어느 특정 당을 지정, 지지하는 건 아니지만 어, 국회의원들이 너무 서로 자기 당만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 같아요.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자기 당만을 위해서 서로 싸우는 걸 보면은 어떤 때 정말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날 때가 많죠. 잘 아시겠지만 요즘 경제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 이제 어, 특히 이제 지역 경제를 위해서 저희 지역을 위해서 정말 경제에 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이번에 어, 국회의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는 제이십일 대 총선을 앞두고 각종 언론 매체에서 다뤄진 우리 지역의 핫 이슈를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알아보는 기획 보도를 마련했습니다. 빅데이터로 보는 지역 이슈, 설악권 선거구에는 그동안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성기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속초, 인제, 양양, 고성 선거구는 제 뒤로 보이는 저 설악산을 공통 분모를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설악산 관광지와 케이블카, 환경영향평가 등이 주요 키워드로 사용이 됐습니다. 설악산 관광지 활성화는 새롭게 당선되는 지역위원이 시급히 해결해야 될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과거 국내를 대표했던 설악산 관광지는 현재 상황이 그리 좋지 못합니다. 수학여행 성지로 여겨졌던 설악동은 관광객이 급감해 절반 이상의 상인들이 떠났고 숙박과 음식점 다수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런데 이 온천수를 어, 쓰고 있는 집이 그 비용조차도 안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온천수 비용 따로 또 뭐 다른 상수도, 하수도 뭐 다 나오잖아요. 손님이 한두 방밖에 없는데 온천수 사용료를 어, 내면서 물을 계속 데워야 되잖아요.
주요 키워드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주민들은 설악산 관광 침체 문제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오색 케이블카가 대안 중 하나로 추진됐지만 현재 사업은 환경영향평가에 막혀 중단됐습니다.
부당하고 재량권을 넘은 불법적인 행정처분입니다. 따라서 양양군은 굳은 의지와 역량을 국민들의 의지를 결집해서 적법 절차에 따라 보호받을 수 있는 행정소송 등 모든 수단을 통하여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유권자들은 침체된 설악산 관광을 되살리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강원도 최북단 지역인 만큼 남북관계도 주요 키워드였습니다. 금강산 관광과 남북관계, 동해 북부선 연결 등이 많이 언급이 됐는데요. 여전히 남아있는 동해안 철책처럼 답답한 남북관계가 하루빨리 해결되기를 바라는 주민들의 염원이 컸습니다. 가장 강조된 키워드는 금강산 관광 재개입니다. 과거 금강산으로 향하는 관광객들이 들렀던 고성군 명파리 지역은 십 년이 넘도록 폐허 상태입니다. 이공일팔 평창올림픽 이후 남북관계가 훈풍을 맞으며 기대는 한껏 부풀었지만 아직도 해결될 기미는 없습니다. 이와 함께 부동산과 이재민, 상봉행사 등의 키워드를 통해 남북관계 개선 수혜에 대한 기대도 상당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설악권 선거구의 주요 이슈를 살펴봤습니다. 이와 관련된 후보들의 공약이 속속 발표되고 있는 가운데 과연 어떤 제안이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성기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동해 태백 삼척 정선 국회의원 후보 김동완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십이 년간 봉직했던 서울중앙지검 검찰 부의사관직을 끝으로 저를 놔주고 키워준 고향에 대한 결초본의 각오로 이번 총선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폐광지역 제이 도약을 준비하겠습니다. 항만과 고속도로, 철도가 만나는 물류 허브를 구축하겠습니다. 일자리를 창출할 기업이 들어올 기반을 다지겠습니다. 힘있는 집권당의 힘으로 해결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지역 경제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 엄중한 시기에 대립보다는 온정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함께하면 우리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정쟁을 멈추고 일하는 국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깊은 관심과 성원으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동해시, 태백시, 삼척시, 정선군 사 일오 총선 미래통합당 예비후보 이철규입니다. 저는 지난 사 년간 의정활동을 통해서 케이티엑스의 동해역 및 묵호역 연장 운행, 삼척 원전 예정부지의 지정고시 해제 및 정부의 석탄 정책의 대전환을 이끌어낸 검증된 일꾼입니다. 우리 지역은 앞으로도 삼척에서 제천까지의 고속도로의 건설, 또한 우리 지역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강원랜드의 영속적 존립을 위한 폐특법의 연장 등 할 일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누가 감당할 것이냐 하는 일꾼을 뽑는 선거입니다. 우리 지역이 미래를 향해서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을지 아니면 현실의 안주 내지는 퇴보할지는 오로지 우리가 선택하는 일꾼의 영향에 달렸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존경하는 시민, 군민 여러분과 함께 보다 나은 미래를 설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제이십일 대 동해, 태백, 삼척, 정선 국회의원 후보 장승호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국민의 건강과 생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건강과 생명이 제일 소중합니다. 장승호는 먹고 사는 문제의 해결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폐광지역 개발 지원에 관한 특별법의 장기 연장을 추진하겠습니다. 청장년들에게 무엇보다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지역경제를 살려야 합니다. 또한 동해, 삼척, 태백, 정선, 영월, 제천 간 고속화도로를 건설하겠습니다. 돈 안 내는 고속화도로는 위급한 환자의 생명을 살릴 것입니다. 항만도시와 산업도시의 물류이동으로 인구가 늘어나고 관광객으로 경제가 살아날 것입니다. 통행료 없는 고속화도로는 꼭 만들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장승호가 꼭 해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잇따라 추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철원 지역은 일본 확진자가 대중목욕탕을 다녀가면서 이 대중목욕탕이 주요 감염원으로 지목됐는데요. 목욕탕에 의한 일 차 감염뿐만 아니라 이 차 감염도 잇따르면서 확산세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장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철원의 한 호텔이 썰렁합니다. 철원 지역 코로나십구 일 번 확진자가 이곳에 대중목욕탕을 다녀간 것으로 알려지면서 사람들의 발길이 뚝 끊긴 겁니다.
여기 요 급 이상을 안 넘어와요. 저 나무 향나무 이상을 안 넘어지니까요. 안 넘어와요. 지금 우리 차가 차들이 저희 직원들 차량이 다예요. 손님이 하나도 없어요. 음. 아예.
실제로 일 번 확진자와 같은 시간에 이 목욕탕을 이용한 사람 중 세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철원 일 번 확진자가 다녀간 대중목욕탕은 지난 일 일부터 폐쇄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호텔 측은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오는 십구 일까지 폐쇄를 연장할 계획입니다.
문제는 철원 지역 내 코로나십구 전파가 심상치 않다는 겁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부터 약 일주일 만인 칠 일 기준 철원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모두 일곱 명. 일 번 확진자와 목욕탕을 함께 이용한 세 명과 일 번 확진자의 배우자가 추가 감염됐습니다. 요양보호사인 삼 번 확진자의 배우자와 삼 번 확진자가 관리했던 팔십 대 남자가 칠 일 추가 확진을 받았습니다. 해당 목욕탕을 통한 감염자는 세 명, 목욕탕 이용객을 통한 이 차 감염자는 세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칠 일 확진 판정을 받은 두 명 모두 일 차 검사에서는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증상이 나타나 진행한 이 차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철원군은 확진자 일곱 명과 밀 접촉한 육백여 명에 대해 일 차 검사를 마쳤고 추가 접촉자 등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발생자들 한 뭐 역학조사를 면밀히 진행하고 어, 확진자 동선 장소와 밀접 접촉자들에 대한 철저한 방역과 선제적 자가 조치로 해서.
이에 앞서 지난 육 일 춘천에서 해외에서 입국해 자가격리 중이던 삼십 대 여성 A씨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A씨는 입국 과정에서 무증상이었지만 이후 보건소에서 검사한 결과 지난 육 일 오후 양성 판정을 받아 원주의료원 코호트 격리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진철입니다.
삼척시가 시민 일 인당 이십만 원씩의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양호 삼척시장은 칠 일 기자회견을 열고 이 같은 내용의 코로나십구 대응 지역경제 긴급 종합지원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은 올해 삼월 일일까지 삼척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시민으로 시청 오 급 이상 공무원과 시의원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 유효기간이 삼 개월인 지역화폐로 오월 중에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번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에는 모두 백삼십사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한국광해관리공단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임원 급여 반납에 동참합니다. 공단은 이사장을 비롯한 상임이사 등 임원들의 급여를 사 개월간 매월 삼십 퍼센트씩 자율적으로 반납한다고 밝혔습니다. 반납한 급여는 지역사회 지원 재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공단은 또 전통시장과 지역식당 이용하기, 지역학교 온라인 개학에 따른 피씨 지원 등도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 역시 평년을 웃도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대기는 점점 메말라가면서 곳곳에 건조특보는 계속해서 유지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논밭 소각 행위 시 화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아침 기온 태백 영하 이 도로 출발하겠고 그 밖의 지역도 출근길은 쌀쌀하겠습니다. 일교차가 큰 날씨가 지속되고 있는 만큼 건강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헬로티비 뉴스는 지역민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